일단 사운드만 들어봐도 견적이 나오는데 이처럼 뇌절에다가 기세를 더해버린 탓에 감쪽같이 감다살이 되어버린 부분이며, 무엇보다 단일 스킨 딱 하나만 냄에도 불구 카드를 냅다 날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간만에 실사용 마려운 스킨이 뽑혔다고 본다. 그리고 우노모드도 숨은 꿀잼각. 이왕이면 대형 콜라보가 텐션이 확 살아서 좋긴 하다무한. 그만큼 피로도랑 뒤탈이 큰 것도 사실이다 보니 작은 규모로 틈새를 채워보는 것도 좋은 듯. 빨리 나오기만을 쎄빠지게 기다리는 중이세요.